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일일 광고는 새가족부에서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 광고입니다. 예배 안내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단계로 하향되었습니다. 현장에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인원이 삼백 명까지 가능합니다. 단, 식사와 차량 운행은 없으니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중보기도 릴레이 기도를 시작합니다. 기도표를 확인해 주시고 각자 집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에 동참하시고 싶으신 분은 추미선 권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동지방 지방회가 이월 이십팔일 주일에 만수중앙감리교회에서 있습니다. 지방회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번 지방회에는 목회자 대표 한 명, 평신도 대표 한 명만 참석합니다. 참석하지 않은 분들은 오늘까지 반드시 위임장을 꼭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임원 줌 영상교육을 오늘 오후 한 시 현장에서 진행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순절은 삼월 십오일부터 사월 이일까지입니다. 미리 기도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총남성교회 월례회가 오늘 삼 부 예배 후 중성전에서 있습니다. 열두 시 십 분까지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넬 카페가 이월 주일에만 아홉 시부터 한 시까지 한시적으로 운영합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아래로 보이시는 계좌번호로 헌금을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 입금 시 입금자와 헌금 종류로 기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오셔서 헌금하시는 분은 중성전 헌금함에 자유롭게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주정헌금 십일조 헌금 봉투가 헌금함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헌금 봉투는 사무실로 신청해 주세요.
교육부 광고입니다. 교육부 예배는 각 가정에서 유튜브 영상 예배로 드려집니다. 꼭 자녀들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또한 다음 세대를 말씀으로 함께 세우고 섬겨주실 교사를 모집합니다. 각 부서 전도사님과 부장님 또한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수련회다!
유초등부 온라인 겨울 성경학교를 진행합니다. 이월 이십칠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입니다. 문의하실 분은 박유환 전도사님이나 최은지 전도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중고등부 온라인 겨울 수련회를 진행합니다. 이월 이십팔일 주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입니다. 문의하실 분은 이호성 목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마메미가 삼월 삼일 개강을 합니다. 이월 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삼십육 개월 미만의 영유아 아이들을 모집합니다. 회비는 이만 원입니다. 문의사항은 김재하 사모님 또는 사무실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교인 소식입니다. 입원하신 임병길 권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우리 만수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상으로 새가족부에서 준비한 이월 이십일일 교회 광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